네, 다음은 현숙님하고 영식님 리뷰 해보겠습니다. 영식님이 뭐 이렇게 노잼이었나 싶을 정도로 노잼이었고, 이 저자세를 넘어서 이게 머슴이 아닌가. 스스로 머슴을 이렇게 자처하고 계신다. 주인님을 찾으러 온 <laughs> 머슴이에요? <laughs> 뭐 왜, 왜 이렇게까지 하시지? 모쏠도 아니실 텐데, 뭐 또 모쏠이란 모르겠는데, 어, 참 사람이 착하고 순하고 이렇게 맞춰주는 거 좋은데 이건 좀 <laughs> 현숙님 입장이 좀 이해가 갔죠? 아, 이 남자가 좋긴 한데 어, 뭔가, 뭔가 노잼인 거죠. 예, 설명 드려볼게요. 음, 뭐 슈퍼데이트권 뭐 영식이 나, 나한테 뭐 얘기 안 하면서 안 쓴다 뭐, <laughs> 뭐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영식님한테 사용하셨어요. 근데 현숙님한테 궁금한 게 없다, 영식님이. 사실 좋아하면 궁금한 거 되게 많거든요. 뭐 결혼 얘기도 할 수 있고, 앞으로 연애 얘기, 어, 뭐 연애 얘기, 아니 그 여행 이야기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뭐 서로 직장 얘기도 할 수 있고, 뭐 전혀 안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영식님 입장은, 아, 내가 다 맞춰줄 거니까 그냥 너는 말만 해. 내가 다 맞춰줄게. 약간 이런 마음가짐이 아닌가 싶어요. 근데 현숙님 입장에서는, 아, 이 남자가 좋긴 한데 왜 이렇게 대화가, 대화를 하면서 원래 재밌거든요. 주거니 받거니 해야 이게 재밌고 이 사람이 좋아지는데, 이게 재미가 없으면 어, 좋아하는 감정이 잘 안 생기죠. 그러니까 노잼이다. 이게 현숙님 앞에서 계속 긴장하셔서 그런 건가? 아니, 긴장할 때가 지금 오 일차인데 긴장할 게 뭐가 있어요? 저자세를 넘어서 머슴이다. 그리고 이제 숙소 와서는 뭐 피곤할 수 있지만 현숙님에게 대화 신청도 안 했나 봐요. 현숙님 말씀으로는 광수님은 뭐 틈날 때마다 불러냈다고, 근데 뭐 편집됐나 봐요. 궁금한 게 많은데 이미 대화를 많이 했다? 이 정숙님이 일르셨죠? 아, 정숙님은 참, 어, 좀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걸 왜 또 일르는지 참. 그러니까 궁금한 게 없다고? 그러니까 이제 현숙 입장에서는 열정이 식었나? 이렇게 느껴질 수 있죠. 이제 밤에 여자들의 데이트 선택해서 영식님 또 선택하셨어요. 근데 현숙님도 뭐 자극을 준다 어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<laughs> 결국 영식님 선택했다. 이 처음에 영, 영식님이 열정적이고 적극적으로 하셨던 거, 음, 그게 이제 조금 식은 게 아니냐, 아닌가 걱정하시는 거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<laughs> 여자한테는요 사랑받는 느낌을 계속 줘야 돼요. 근데 사랑받는 느낌을 못 받으신 거죠, 이제 현숙님은. 근데도 현숙님한테 하는 거 보면 뭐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는 머슴이다. 뭐 일출 이야기, 커피 이야기, 물. 현숙님도 이런 남자가 처음이니까 좀 부담스러운 거죠, 사실.
음, 모든 걸 또 맞춰주려고 한다. 뭐 맥주 마시는 현숙님을 위해서 아, 난 소주를 좋아하는데 소주 포기하겠다. 어, 최종 선택의 의미는 썸이냐 연애냐. 현숙님이 썸이라 그러니까 아 그치. 어, 나는 연애라고 생각하지만 뭐 썸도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이런. 아, 참 착하고 맞춰주는 거 좋은데 이러면 사실 재미가 없죠. 어. <laughs> 아, 맞추는 것도 적당히 맞춰야지. <laughs> 이거 트러블 있는 데서 그걸 맞춰줘야 기분이 좋은 거지. 뭐 나한테 다 맞추면 매력이 없어요. 재미가 없으니까. 음. 뭐 저자세를 넘어서 이제 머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굳이 머슴을 하시려면 결혼하고 해주시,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. 대부분 반대죠. 어. 대부분 연애 때 저자세 하다가 이 결혼하고 돌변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다 잡은 물고기냐 뭐 이런 이제 여, 여, 여성분들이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. 어. 결혼하고 맞춰주는 게 좋아요. 어, 저희 와이프는 이거 같이 보면서 어, 내가 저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좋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안 된다 그랬죠. <laughs> 야, 저건 너무한다. <laughs> 저렇게 못한다. 현숙님이 좋은 건 알겠어요. 근데 너무 이거 저자세를 넘어서 머슴이니까. 아니 뭐 여왕님이에요. <laughs> 여, 여왕님이 아니다. 오히려 현숙님이 정상이에요. 이런 모습 부담스럽죠 사실. 음, 적당히 하시고 다음 주에 이제 두 분이 어, 최종 커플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제 라방에서 어, 형커인지 뭐 형커라는 얘기가 있는데 정말 형커인지 그리고 또 결혼에 대한 뭐 계획이 있는지 뭐 그런 거는 이제 다음 주 다음 주에 라방에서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.